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선생님들 안녕? 선생님들 쌍방 폭행 알아? 폭행 당하면 대항하지 말고 맞는 게 깽값 벌고 이기는 거다, 이런 말도 많이 있었어. 그런데 요즘에는 돈 없는 사람한테 맞으면 깽값도 못 벌고 몸만 버리는 거다, 도망가는 게 낫다, 아예 시비가 안 붙는 게 낫다, 이런 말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싶기도 해. 선생님들은 어떨 것 같아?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막상 상대방이 시비를 걸거나 화나게 하면 순간적으로 욱한 마음에 한판 붙고 싶어지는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누가 시비를 건다 그럴 때는 이 영상을 기억하면서 현명하게 대처했으면 해. 오늘은 우리 고등학생 판심이에 대한 얘기야. 고등학생 판심이는 공부를 진짜 잘하고 모범생이고 여자친구까지 있는 엄친아였어. 더군다나 잘생기기까지 했어. 그런데 판심이 여자친구의 남사친이 있잖아. 평소에 이 여자친구의 험담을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판심이들은 남자와 여자 사이에 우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저 남사친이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여사친이면 어쨌든 친구잖아. 그런데 여사친 험담을 왜 해? 내가 이 사건을 사실 봤는데 이 남사친이 우리 판심이의 여자친구한테 사실 호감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왜냐하면 이 여자친구의 남사친은 계속 그 여자친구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다니고, 여자친구는 오히려 남사친을 끊어내지 못하고 왜 내 험담을 하고 다니냐는 말을 하게 되면 어 그럼 우리 친구 하지 말던가, 그럼 여자친구가 오히려 남사친한테 아 왜 그래? 이런 식의 관계가 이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판심이는 이 남사친이 계속 마음에 안 들었어. 더군다나 그 남사친이 여자친구에 대해서 하고 다니는 얘기 자체가 약간 성적인 얘기였던 거야. 그러니까 자기 여자친구에 대한 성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남사친 입장에서는 화가 나고, 그런데 자기 여자친구는 이 남사친이랑 관계를 정리를 못하고, 그러니까 판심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깝깝했을 것 같아. 그런데 하교하는 길에 어느 날 남사친을 학교 정문 앞에서 만난 거야. 그래서 우리 판심이가 남사친한테 얘기를 좀 하자고 했대. 그런데 마침 그날 비가 오고 있어서 판심이의 대학생 친형이랑 친형의 다른 친구 이 두 명이 우산을 주러 판심이 학교 앞에 왔던 거야. 판심이가 이 남사친이랑 학교 정문 앞에서 얘기하자 막 이러면서 하는데 남사친이 얘기하기 싫다 이러니까, 그래서 판심이가 왜 자꾸 내 여자친구에 대해서 이 성적으로 나쁘게 말을 하고 다니냐 이렇게 말을 했더니 남사친이 갑자기 판심이한테 다짜고짜 막 욕을 막 진짜 학교 정문에서 애들 다 듣는 데서 한 거야. 그래서 그걸 옆에서 보고 있던 판심이의 친형이 아니라 판심이 형의 다른 친구 형이 다가와가지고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졌어. 그러다가 남사친이 욕을 하면서 판심이 뺨을 몇 대 때린 거야. 판심이가 화가 나 안 나? 남사친이라는 존재 자체로 굉장히 짜증이 나는데 그놈이 여친 성적인 욕까지 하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판심이 뺨까지 때린 거야. 그래서 그만 화가 나서 판심이도 이 남사친의 뺨을 때린 거야. 그런데 친구 동생이 맞으면 또 열받잖아. 옆에서 보던 판심이 형의 친구가 화가 나서 그 남사친의 목덜미를 때리고 이렇게 몸싸움이 된 거야. 그리고 나서 그 남사친이 있잖아. 바로 이 판심이랑 판심이 친형의 친구를 형사고소를 먼저 한 거야. 그리고 판심이에 대해서도 학폭 신고까지 들어왔어. 그런 상태에서 우리 판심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부모님이랑 함께 우리 판심을 찾아온 거야. 더군다나 우리 판심이가 지금 고삼이었거든. 수시 생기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엄마 입장에서는 모범생인 우리 판심이한테 잘 잘못된 생기부 기록이 남을까 봐 너무 걱정을 하더라고. 판심이들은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 사실 맞기는 우리 판심이가 훨씬 더 많이 맞았어. 모범생에다가 공부도 잘했기 때문에 생기부에 학폭 관련 내용이 남거나 하기를 원하지 않았어. 그래서 이 남사친의 심기를 거스릴까 봐 더 많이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맞고소를 망설이기까지 했어. 억울하지만 그냥 사과하고 합의하고 원만하게 마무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야. 이게 참 어려운 일인데 어떨 때는 맞고소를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거든. 특히 우리 쪽이 잃을 게 더 많을 때는 정말 신중하게 고민해야 돼. 그리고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였냐면 판심이랑 형 친구가 같이 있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지금 신고가 들어간 상황이었고 공동폭행으로 입건이 되면 이 일이 굉장히 복잡해진다는 거였어. 우리 판심이는 공동폭행으로 입건이 되고 남사친은 단순폭행으로 입건이 되기 때문에 단순폭행은 합의만 되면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되지만 공동폭행은 합의가 돼도 끝나지가 않거든. 계속 형사 절차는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또 우리 판심이의 학생의 미래가 달린 일을 우리가 대충 할 수는 없잖아. 어떤 방향이 좋을 것인지 내가 정말 이 상담 한 두 시간 반 정도 했던 것 같아. 얘기를 정말 충분히 듣고 판심이 형의 전과가 있는지 소년범인지 여부까지 전부 다 다 듣고 나서 내가 결론을 냈어. 학생인 만큼 법적으로 번지지 않았으면 좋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고소한 이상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서로 대등한 입장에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야. 특히 이렇게 쌍방 폭행인 경우에는 쌍방 고소를 해야 대등하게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아. 결국 우리는 상대가 먼저 고소하지 않았으면 우리도 고소는 안 했을 거야. 하지만 상대가 먼저 우리를 고소하고 학폭 신고까지 들어온 이상은 내 결론은 우리도 고소를 하자는 거였어. 형사 고소를 먼저 하되 학폭은 걸지 말자. 이 과정에서 우리가 더 잃을 게 많은 만큼 우리는 형사 고소만 먼저 해서 학폭 절차까지 합의를 이끌어보자는 게 나의 아이디어였어. 이 사건 결론 어떻게 됐는지 알아? 정말 어렵게만 꼬여가고 절대 합의를 안 하겠다던 그 남사친 있잖아. 결국 우리가 형사 고소를 넣은 다음에 쌍방 전부 이 형사 고소도 취하하고 학폭 신고까지 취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어. 그리고 우리 고등학생 판심이가 이미 피의자로 입건이 됐잖아. 경찰 사건에서도 우리 판심이 따라갔고 변호사님이 잘 얘기해서 공동폭행이 아니라 고등학생인 만큼 단순 폭행으로 입건을 해서 결국 합의까지 이루어져서 공소권 없음으로 완전히 전과가 없는 것으로 종결된 사안이야. 합의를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합의도 정말 잘해야 돼. 합의라는 건 정말 사실은 밀당이거든. 합의가 잘 성사돼서 일이 아무 문제 없으려면 정말 미묘한 여러 포인트들이 잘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 합의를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의 중간중간에도 있잖아. 이 상대방의 마음이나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뭔지 이 부분을 잘 파악을 해서 상대방과 밀당을 정말 변호사들끼리 잘 해나가는 게 사실은 합의의 포인트야. 거기에다가 합의서에 들어갈 문구 또한 장래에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잘 정리돼야 분쟁도 깔끔하게 끝나고, 괜히 합의서를 잘못 썼다가 돈만 주고 분쟁이 더 심각해지는 경우도 정말 많아. 이 사건은 합의가 되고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됐다고 했을 때 내가 우리 변호사님들한테 한 첫 마디가 뭐였는지 알아? 음, 내가 미리 계획했던 대로 잘 해결됐군요였어. 이렇게 우리 판심이는 학폭 신고도 취하해서 없어지는 것으로, 형사 고소도 취하해서 아무런 전과가 남지 않는 것으로 전혀 불이익 없이 무사히 잘 사건을 마무리했어. 특히나 이 사건은 사실 변호사 없이 갔으면 친구 형이랑 같이 공동폭행으로 입건이 될 수도 있었는데 우리 변호사님께서 정말 잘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단순 폭행으로 입건됐기 때문에 공소권 없음까지 받을 수 있었던, 정말 변호사가 여러모로 잘 변호해서 정말 잘 해결된 케이스야. 어린 자녀를 둔 우리 판심이들도 법적 분쟁이 휘말렸는데 어떻게 해결돼야 될지 모르겠다. 정말 미래의 꿈나무인 우리 판심이 어린아이에게 스크래치를 내고 싶지 않다. 이렇게 고민되는 일이 있을 때는 내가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개개의 사건에 정말 잘 맞는 해결책 묘안을 내줄 테니까 언제든 일 심, 이 심, 판심을 찾아와. 판심이들 안녕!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